에바다. 누가복음 16장 15절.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. 아멘. 오늘은 성막 덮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성막 덮개. 성막의 뼈대라 할 수 있는 널판과 기둥들은 앙장으로 드리워져 있습니다. 그 위에 네 개의 넓은 막, 곧 덮개가 펼쳐져 지붕을 이룹니다. 그것이 황금의 집을 보호하고 바람과 폭우를 막아줍니다. 성소 위에 네 개의 덮개가 중첩되어 있지만 잘 볼 수 있도록 벗겨놓은 것입니다. 이 네 가지 덮개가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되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의 영광을 말해줍니다. 그룹을 수놓은 앙장입니다. 그것은 천국의 영광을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생각나게 합니다. 아멘. 그룹을 수놓은 앙장. 성소나 지성소에 들어가서 위를 쳐다보면 그 아름다움에 찬탄을 금할 길 없을 것입니다. 그것은 마치 천국을 들여다보는 것 같을 것입니다. 거기에서 천사를 수놓은 네 가지 색의 찬란하고 넓은 천정을 보기 때문입니다. 여기에 거룩하신 분이 계신다 라는 말이 들리는 것 같을 것입니다. 그는 성막 지붕을 덮고 있는 네 개의 앙장 밑에 것을 쳐다보고 있는 것입니다. 그것은 20m 40규빗 곱하기 14m 28규빗의 크기입니다. 염소털로 만든 덮개. 염소털로 만든 두 번째 덮개가 그 위에 놓여 있습니다. 그것은 22m 44규빗 곱하기 15m 30규빗으로 밑에 것보다 더 큽니다. 그것은 성막 위의 천막이라고 불립니다. 그것을 아래에 있는 아름다운 앙장을 보호하는 동시에 그 주위에 있는 것으로부터 성막을 분리하는 안전장치로 생각되어집니다. 천정들, 특히 두 번째 것을 분리를 의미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집, 세상으로부터 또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모든 것으로부터 성별되어 따로 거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이는 자신을 악으로부터 분리하는데 불신자들에 대해 엄격하라는 말이 아니고 자신에 대해 엄격하라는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. 이 땅 위에 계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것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. 아멘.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. 세 번째 덮개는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입니다. 수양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 죽임을 당했습니다. 출애굽기 29장 15절에서 35절, 레위기 8장 2절 말씀. 이 희생제물은 아버지께 드린 아드님의 완전한 헌신을 말합니다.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심이요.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. 붉은 염색은 그분의 죽음과 피 흘리심을 말합니다. 아멘. 해달의 가죽. 맨 위 덮개는 해달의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겉에서 보기에는 아름답거나 매력적인 것이 아닙니다. 불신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고귀한 분으로 생각되지 않습니다. 고귀한 분으로 생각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그분을 깨달아 안 자는 그분에게 감추어진 신비함을 발견하고서 감격을 금할 수 없게 됩니다. 윗 덮개는 외부로부터 모든 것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. 그리스도는 영원 불변하십니다. 히브리서 1장 11절에서 12절, 13절, 13장 5절 말씀. 죄가 그분을 결코 시험할 수 없습니다. 그분은 모든 유혹과 저항을 이기셨습니다. 그분의 보호 아래 있으면 우리는 안전하며 그분과 끊임없는 사귐을 갖게 됩니다. 아멘. 오늘은 성막 덮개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동역자, 성막을 짓는 데 필요한 동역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평안한 날 되셔요. 샬롬.